음,
뭐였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뼈뼈뼈뼈뼈뼈 맞습니다.
뭔 소리야?
우리
내가 이상한 QQ를
응애!
응해. 아,
아, 스팅 진짜 개쓰레기야. 무슨 100% 같아.
아, 아,
100?
아,
아니, 그걸 죽이시면 어떡해요.
아, 아, 그래도 한 명 죽였는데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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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래라. 어우, 구슬 보고 좀 놀랐어요.
<laughs>
이렇게
저리 비켜! 파티를 열어볼까?
있네요, 나에게.
똑똑해봐라.
어?
한 명도 못 죽였네요?
야, 인생.
아니! 아, 그래도 저 많이 막았음.
아! 어, 미친 16피. 어, 엄마.
짱, 내가 미안해.
그 멍청한 놈.
죽지 말라는. 이건 내 에임 탓.
인정.
죄송.
응애, 돌릴 거야. 어머, 쌍둥이 늑대.
오! 겁나 똑똑한데? 늑대를 보내네. 스카이가 됐어. 뒤로 오는 애 한 명, 앞으로 가는 애 한 명.
어! 오지마! 오지마!
나이스.
쉽네.
<laughs> 미친, 이걸 이긴다고? 와, 16PS 두 명을 잡네.
<gasps> 가디언이다. 드릴까요?
나만 믿으라니까.
넹, 감사합니다.
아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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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딱대. 딱대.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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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질 거야!
안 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모르젠다요.
아니, 뭐야. 너, 뭐야, 들어왔네?
빰빰빰 빰빰 빠밤 빠밤
응. 말하자, 빨리. 안녕하세요, 한 번만 해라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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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선 넘, 선, 어? 선 넘는다, 진짜. 네. 네, 저 15살이요. 15살. 예.
짤은 좀 선 넘지 않았나.
짤 나쁘지 않아. 짤한테 왜 그래?
아니.
아니, 15살 발로 하는 여자가 있다고? 처음 보는데?
어!
그러니까, 나도 처음 봤다니까? 어.
하긴, 우리 학교에 발로 하는 여자애가 없긴 해.
이게 맞나?
상위 1%씩.
잠깐만, 발로 하는 여자애가 없긴 해. 그럼 여자가 없다는 거는 오케이, 오케이, 끝.
잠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한다고. 아, 나는 한다고.
오케이, 걸렸어.
<coughs>
걸렸어.
나는 한다고.
딱 걸렸네.
나만 하는 거야. 나만. 나만.
그럼 나머지 여자는 다 여자가 아니고 남자다.
나만. 이게 뭔 소리야.
여자는 나밖에 없다도 되는데 아무도 없다?
그건 좀 논란 있지 않나.
아니.
아, 야, 근데 여자인데 스킨을 많이 갖고 있다니까? 야, 이 정도면 그냥 남자 아니냐?
아, 여자라고. 여자가 현질하면 안 되냐고.
아,
어,
여자인 게 증명될 그 방법이 있나?
없어요.
어, 없대. 그럼 자긴 남자인
아, 여자 증명할 게 없다. 남자다.
남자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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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아니, 아니, 근데 내가 증명할 게 뭐가 있어?
친구를 불러온다던가.
아, 친구 불러올까? 디코 하는 애들 있는데.
오케이, 거짓말인 걸로.
<laughs>
아, 기다려봐요. 제가 제 학교 친구를 데려올게요.
아, 이거 아는 여자애를 데리고 올 수도. 남잔데.
아, 이건 좀 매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.
이거 섭외할 수도 있지 않나.
매수하는, 아니, 돈 주고
섭외할 수도 있지 않나, 이건.
아니라고. 아니라고.
아까 협박까지 하시던데.
아, 아니, 그거는, 네. 예.
점프.
아니, 야, 이건 아니, 아,
응애 내 거. 응애 지금 내 거.
무슨 소리야, 이게. 또 누가 봐도 중딩 남자인데, 저 목소리.
여자야, 여자. 내가 맨날, 맨날 목소리를 낮게 내서 그래.
아이씨. 이거 지면 제트 차이지 않나. 애매하다. 남자들이 디코 프사를 저렇긴 절대 안 하거든, 남자애들은.
어.
내 디코 친추창에 다 남잔데 저 프로필에 한 명도 없어.
딴, 딴.
나머지는 알아서 잡으시고.
아, 미친. 아, 좀 많이 때렸는데.
제트 차이 1스택.
야, 그럼 아까는 뭐냐? 아까 내가 잡았으니까 야, 0으로 해주면 안 되냐?
어, 그딴 건 없어.
쓰레기야 진짜.
봐봐, 누가 봐서 여자야, 저게.
아니.
남자지.
<laughs>
아, 좋단다.
봐봐, 저렇게 좋아하잖아. 뭐 설명할 게 있나.
이게 좋아하는 걸로 보이냐고.
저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면 뭐지, 대체?
싫어하는 거지.
이게 어디 봐서 싫어하는 거지? 엄청 좋아하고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
아니야, 나 지금 겁나 극혐하고 있어.
아니, 방금 목소리 들으면 또 여자 같아, 방금 목소리는 또.
어? 쟤 뭐가 여자 같은 거지?
근데 지금도 딱, 아, 애매해.
<laughs>
아니면 둘이 토크 나누실래요?
아니요?
아니요.
뭔 논리냐고. 그니까 저게 도대체 뭔 논리야?
오우, 쉣. 오우.
왜 혼자 사이트 들어와 있는 거지?
그럼 내가 앞으로 죽지도 않고
나 왜 혼자 있냐?
안 죽는다. 여자가 아니다.
죽어야겠다.
죽는다. 여자가 아니다.
아니, 어쩌라고.
아우야.
<laughs>
저 사람 왜 저래?
아우, 다 잡았다.
아저씨,
세 명 다 잡았다.
아저씨 3명 다 잡아도 저보다 킬이 낮아요.
어,
조용히 해.
날 살려야지.
이거
싫은데.
싫은데 뭐야?
이걸 그냥 설마.
안 죽잖아.
이게 되네?
아, 내가 죽네.
이게 그냥 된다.
아이고, 씨발.
여자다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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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야.
그치, 우리 제트가 죽었다. 남자다.
아니. 저는 이만.
나 그럼 나도 가야지.
빠빠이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